제가 오늘 패스권을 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패스권이 그거 해야 되더라. 현금으로 또 사야 되더라고. 아, 패스권 근데 나 받았지? 일단 패스권을 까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바이벌 상자. 패스권이랑 십 레벨. 그리고 패스권에 보면은 음, 이건 뭐지? 어, 트랙. 트랙은 뭐예요?
어?
내가 여기까지 깼다 이 말이야? 서바이벌 패스 코인 같은 게 팔십 원? 전부 받기 뭐 이런 거 없어? 이걸 써야지 받을 수 있구나. 아, 트랙. 아, 지코인을 써서 이걸 업할 수가 있어?
음.
삼십까지만 가능. 어차피 삼십까지 업하면 끝이니까 그 다음부터 못 쓰잖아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그리고 백오십 원 있어 내가? 이건 뭐야? 아! 이건 뭐야? 갑자기? 이렇게 차를 꺼낸다고? 하! 일단 사고 싶은 건 요거. 불꽃 세트를 하나 사고 싶고, 일단 우선적으로 사고 싶은 거를 먼저 사자. 비피 부스트 이거 필요해. 왜냐면 내가 비피가 없거든. 그리고 도면 이거 무조건 필요해. 어, 지코인도 주는데요? 사실 이거는 안 갖고 싶은데. 장인 토큰? 장인 토큰으로 할 게 없어요. 특수 제작에 보면 장인 토큰이 있는데 장인 토큰으로 이거 기록보관소 상자? 이거 말고는 없어. 이건 뭐야? 엠이사? 음... 엠포는 뭐야? 스킨이 어떻게 생겼나? 와, 엄청 화려하다. 아니 근데 내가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나 설마? 다 사도 칠십사만 나오나? 어, 나 엄청 쓸데없는 고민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다 받으면 되는 건데? 어, 아, 어, 딱코구나. <laughs> 딱코네 다 살 수 있게 나왔네. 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유틸. 이거를 미리 보기. 저 이 옷 입고 게임할래요. 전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른 것들은 뭐 이정재 얼굴? 아, 이정재 얼굴도 나왔지?
구멍이 두 개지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왕이면 사놓을까? 별로 하고 싶진 않은데. 사겠습니다. 다니엘 옷 세트? 아, 사, 사자? 사실 지금 지코인 뭐 쓸 것도 없으니까. 어, 한파주의보 메이크업? 이것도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왜 더러운 게 나왔어. 연말연시 세트가 있구나.
오, 이건 사야 될 것 같다. 어, 이거 예쁜데요? 아, 뭐야, 세트 안에 닭고기가 들어있네? 어, 이거 나 왜 샀어? 한파주의보 메이크업. 아, 이거 세트 안에 다 들어있는데 나 왜 샀어? 돈 낭비 오지네, 이거. 아, 먼저 살펴보고 할걸. 아, 이래서 목차부터 봐야 돼. 이건 사야겠네요. 연말연시 세트 일단 사겠습니다. 오케이. customize에서 이건가? 얼굴이 일단 이정재 아저씨 껴야 될 것 같지 않아? 아, 이 캐릭보다 실물이 나으시네. 아, 근데 이 아저씨 끼면은 이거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닌데 이거. 아, 헤어스타일 못 바꾸나 봐요. 이정재 아저씨 못 끼고 하겠다. 저 이거 끼고? 아까 내가 입고 싶었던 게 있었어. 요거 아니었나? 요게 약간 예뻐. 옷 질도 엄청 좋아 보이는데? 치킨이 일단 이건 안 돼. 이건 너무 뚱뚱해. 뭐 어디가 엉덩이인데? 엉덩이보다 배가 더 나왔어. 큰일 났네 이거. 좋았어. 괜찮은데? 그럼 뭐 저 이러나 저러나 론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아이씨, 안 해.